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은교입니다. 오늘은요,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그 세계 대결을 제가 다뤄보려고 합니다. 2016년도 3월에 그 대국이 있었으니까 벌써 지금 4년 가까이, 3년 반은 넘었고요. 4년 가까이 다 돼가는데, 그동안 정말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바둑 그 인공지능에 대한 뭐 사람들의 인식은 물론이고, 일단 바둑계에서 그 수법 자체도 많이 변하고 기량도 상향 평준화 된 것 같아요. 한 1년 있다가 2016년도 그 알파고 대결 있고 1년 있다가 이제 인공지능이 우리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일상에 보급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바둑을 봤을 때 이제 알파고 대결은 인공지능 그 역사에, 바둑 역사에 있어서 고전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클래식 있잖아요. 이세돌 구단이 흑을 잡았는데요. 이렇게 걸치고 벌렸습니다. 사실 지금 포석이 많이 변했어요. 지금 요즘에 두는 거는 어떻게 두냐면은 일단 무조건 발빠르게 이렇게 삼삼을 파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벌리는 것도 늦다 이거예요. 왜냐, 상대방이 이제 내가 어딜 키울 줄 알고 들어오니까 그것조차 보이지 않는 게 요즘 트렌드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당시만 해도 이세돌 구단은 이렇게 포석을 들고 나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받는 수도 있지만 인공지능은 이렇게 뭐 모양을 키울 시간을 안 주죠. 이렇게 두거나 이렇게 두거나. 근데 당시에 알파고는 이렇게 받았고요. 여기서 이렇게 벌렸습니다. 사실 이 수는 이세돌 구단도 고백을 했지만 그 인공지능을 알파고를 조금 시험해보는 <clears throat> 뭔가 한 수 아래로 생각을 하고 둔 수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이세돌 구단도 뭐 결과를 떠나서 본인이 바둑을 업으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 조금 안일하게 생각했던 점, 상대를 철저하게 이렇게 나와 동수 혹은 상수라는 자세로 이렇게 100% 맞서지 못한 점에 대해서 좀 자만했던 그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사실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수인데요. 벌써 이 수에부터 그게 이제 나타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 수로는 이제 인공지능 이쪽을 추천을 하는데요. 이렇게 딱 보면은 일단 요렇게 모양을 키웠을 때랑 여기를 뒀을 때랑은 여기는 조금 판 전체를 봤을 때 뭔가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수가 제격이기 때문에 이 한 수로 이쪽 방면에 어느 쪽도 흑은 키워볼 수가 없는, 어떻게 보면은 이 한 수의 가치를 극대화시켜준 게 지금 요 7번째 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이 수로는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여기를 두는 수보다 지금 흑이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이 수를 두는 그 가치가 훨씬 더 크게 느껴지시죠, 여러분도. 그래서 지금 요 상태에서 벌써 이제 승률 그래프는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고요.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는 뭐 4대1로 이기냐 5대0으로 이기냐 이런 고민을 했을 때이기 때문에 뭐 초반에 조금 뒤처진다 한들 그게 뭐 대수냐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자, 실전은요, 이렇게 가장 쉬운 길을 택했어요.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요즘에는 이 두 칸 협공이 많이 사라졌죠. 무조건 귀에서는 이렇게 붙입니다. 귀가 그만큼 크다는 거고요. 예상되는 변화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진행인데 지금 이세돌 구단은 이렇게 협공을 했습니다. 알파고는 가장 쉽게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 이래서 나쁘지 않았어요. 여기서는 이 들여다보는 게 먼저 했어야 된다라고 나오는 게, 어차피 여기를 둘 거라면 여기는 백이 아무런 지금 추가적인 수단이 없죠. 이곳은. 그렇기 때문에 이 들여다본 수가 무조건 득이라는 겁니다. 이 돌은 중앙 쪽에 흑에게 있어서 전혀 해로울 게 없잖아요. 오히려 도움이 되면 됐지. 그래서 이 들여다보는 것은 필히 했어야 되는 교환이고요. 실전에는 그냥 받았고요. 백은 밀고 이렇게 가운데를 갈라서 흑의 모양을 갈라갔습니다. 자, 여기서요. 실전에서는 이세돌 구단이 이렇게 한 칸을 띄어가지고 백으로 하여금 이렇게 밀고 이렇게 모자를 씌우는 것을 허용을 했는데요. 제가 미니고를 돌려봤습니다. 미니고는요, 여기서 흑에게 조금 더 발빠르게 이쪽에 한 방을 교환을 하고 두는 게 어땠느냐, 여기가 좋은 자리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두면요, 백은 만약에 여기를 두면은 그때 이제 뛰는 거죠. 그러면 실전하고 비교했을 때 실전은 백이 밀고 이렇게 씌우는 그림이 나왔는데 지금은 여길 두고 여기를 띄었기 때문에 훨씬 백에게 그 제약이 따르겠죠. 행마에. 예상되는 그림은 이렇게 두고 들여다보고 이렇게 나오는 변화입니다. 흑의 그 행마가 실전과 비교했을 때 훨씬 매끄러운 걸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백이 씌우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이렇게 두고 이렇게 붙여 나오는 수가 기대되는 행마였습니다. 자, 실전에서는요, 이렇게 띄었고요. 백이 밀고 씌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세돌 구단이 이렇게 붙였는데요. 여기서가 백의 응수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세돌 구단을 상대하는 사람 기사들은 일단 많이 좀 위축이 되고 시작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앞에 이세돌 구단이 내가 백인데 이렇게 딱 붙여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둘 생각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젖히자니 뭔가 끊겼을 때 싸움이 뭐 예상처럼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고 해서 어떤 다른 반발 수단을 생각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 여기서 인간의 어떤 그 사고방식을 뛰어넘는 굉장히 좋은 수가 나왔습니다. 바로 여기를 들여다보고요. 이렇게 치받은 수인데요. 굉장히 좋은 수였고요. 이게 놓이고 보니까 좋았지만 우리 인간의 사고방식으로는 쉽게 생각할 수 없는 굉장히 실전적인 좋은 수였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을 돌려봤을 때 정확하게 이 수를 추천을 하고요. 여기서 실전에는 달려서 이제 싸움을 걸어갔는데, 그렇다고 만약에 요것을 물러나가지고 이렇게 나온다면 어떻게 되느냐. 붙이면 백도 뛰어나가고요. 뭔가 지금 여기 흑이 붙여서 뭔가 전투적으로 싸움을 걸어간 의도에는 지금 많이 어긋난 거를 알 수가 있죠. 이미 여기서 뭐 또 나왔을 때도 백은 한 번 더 나오고 이렇게 행마를 하면은 일단 관통된 이 모습이 굉장히 두텁고요. 여기를 늘어도 꽉 막아가지고 다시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만 둬도 지금 백이 굉장히 좋습니다. 벌써 백 승률이 60%가 넘어가요. 백이 모양이 어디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죠. 맞고 이렇게 싸움을 걸어갔는데 흑이 좋은 싸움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내친 김에 축으로 잡히는 것을 방비하고 여기를 늘었는데요. 백은 이쪽을 먼저 살렸습니다. 지금 이쪽을 잡고 싶은데 여기 나와 끊는 순간 여기가 떨어지는 게 너무 커가지고 흑은 이쪽을 둘 수가 없었고요. 실전에는 이쪽을 두었습니다. 이세돌 구단이 내친 김에 이제 돌을 끊어가려고 여기를 뒀는데, 이거보다는 이렇게 두고 그냥 현실적으로 이렇게 타협을 하자고 하는 게 더 좋았습니다. 그러면 백은 이쪽 두 점머리를 두드릴 거고요. 그때 이쪽을 지키고, 백도 사실 여기를 뭐 끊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끊기기 때문에 백은 이쪽을 지켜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백은 이 교환을 해놓고 이렇게 씌워가고, 흑은 또 이쪽을 선수하고, 백은 또 이쪽으로 가르고 나와가지고 흑은 일단 이쪽을 넘어가 놓고 이쪽을 타개하는 것으로 이제 작전을 짤 수가 있었습니다. 실전은 이제 일단 나와 끊는 모양을 만들려고 이렇게 두긴 뒀는데 사실 조금 어거지 느낌이 있었고요. 이제 이쪽 나와 끊기는 약점을 보강을 했는데 백도 살렸을 때 뭔가 이쪽 사는 모양도 넉넉치가 못하고 중앙은 중앙대로 끊겼기 때문에 흑의 고전이었습니다. 이게 실전 진행인데요. 이렇게 빠졌을 때 또 이쪽 사는 모양이 궁색하고 해서 백의 호조입니다. 자, 여기서요. 백이 밀었을 때 여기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실전을 느니까 이렇게 건너붙이는 걸 당했거든요. 이게 굉장히 지금 백이 여기 건너붙인 수가 좋은 수였고 흑은 무조건 이쪽을 쌍립을 썼어야 됩니다. 사실 여길 늘었을 때 지금 축이 백이 유리한 것도 아닌데 이쪽을 끊는 발상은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알파고가 굉장히 이제 인간 수준을 이미 넘어섰다라는 거를 여기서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이세돌 구단도 자전 해설에서 여기를 건너붙이고 끊김을 당한 이후로 본인이 좋았던 적이 없다라고 흑이 여기를 들여다보는 게 33%고요. 지금 실전에 여기를 는 수는 16.8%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33%면은 그래도 해볼만 하죠, 아직은. 그런데 이제 16.8짜리를 두고 난 이후로는 급격히 이제 밀려버리는 그런 형세가 되었습니다. 쌍립을 썼을 때 백이 있는다면은 물론 늘었을 때도 실전보다는 낫고요. 여기서 이제 미니고가 추천하는 그런 그림은 여기를 붙여가지고 강력하게 싸우는 겁니다. 만약에 이쪽 받으면은 이렇게 씌웠을 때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여기를 나와봤자 다 막아가지고요. 끼우면 이어가지고 지금 여기가 다 잡혀버려요. 중앙이. 백이 여기 끊을 수도 없고 난감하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를 두면은 백은 이쪽을 살려야 되는데 그때 이제 막아가지고 대충 흑도 자세가 잡혔죠. 싸울 만한. 이런 식으로 묘기를 보여야 되는데 백이 그러면은 치고 이렇게 쳐가지고 밀면은 젖히고 늘고 있고 늘고 넘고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흑도 귀에서 살았고요. 일단 양곤마긴 한데 이제 끌고 나오면서 이제 수습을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실전보다 훨씬 나은 것 같죠. 이 정도 되면은 지금 흑 승률이 그래도 30%는 넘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이제 이세돌 구단은 지금 여기서 밀었을 때 지금 제가 보여드린 요렇게 반격하는 수단은 아예 상상을 못했던 것 같고요. 사실 인간의 발상으로는 지금 이제 계속 밀어, 이게 이제 흑은 여기를 이제 씌워가지고 뭔가 일단 봉쇄를 하고 보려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발상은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상하기 어려운 발상이었던 것 같고요. 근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뒀더니 이 건너붙이는 수를 당했습니다. 이 수의 의미는 이제 치고 잡아달라는 건데요. 이 자체로 지금 이세돌 구단은 뭐라고 말했냐면 지금 여기가 지금 공배가 차가지고 백이 굉장히 두터워졌습니다. 이거 자체가 좀 싫었다고 해요. 그리고 흑이 이렇게 잡았을 때 나중에 충분히도 활용을 당하고 이쪽도 마음에 안 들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둘 수는 없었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래도 이제 실전은 늘었어야 된다고 해요. 이 자체로 지금 건너붙여서 끊고 여기에 약점 만들어 놓고 또 여기도 백이 조금 두터워진 이 변화가 이세돌 구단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이도 저도 아닌 이런 호구치는 수를 택했는데 백이 이거를 살려서 나와버리니까 이제 운신이 굉장히 힘들어졌죠. 이제 뛰어가지고 실전은 <clears throat> 백이 교환을 하고 두 점을 잡아버렸고요. 여기서 이제 찝는 교환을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여기 지금 치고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교환도 하기 싫은데 이제 할 수밖에 없었고요. 백이 뒀을 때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쪽은 선수가 될 수 있어요. 확실한 선수가. 그런데 여기가 지금 너무 자충이죠. 이쪽 모양이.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이쪽을 이었는데요. 백이 이제 손을 빼버립니다. 밀어버립니다. 자, 이래가지고는요, 지금 흑 승률이 거의 10%대로 떨어져 버렸어요. 이쪽을 받았는데 이제 백은 이쪽을 들어오고 흑은 이제 하변을 키워봅니다. 자, 여기서요. 여기를 이제 두 점을 잡아버렸는데요. 사실 이 당시만 해도 인공지능이 우리한테 보급이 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생뚱맞게 이렇게 두 점을 잡는 수는 우리에게 익숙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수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이게 뭐지? 하면서 굉장히 놀랬던 기억이 나요, 제가. 사실 뭐 인공지능은 여기 뒀다 저기 뒀다가 막 그런 경우도 많고, 사실 지금 둔 수처럼 한수심은 아니지만 정말 한가한 것처럼 이렇게 보강을 하는 수도 곧잘 두기 때문에 지금은 이해가 100% 가죠. 하지만 당시에는 아니었다. 그 수가 이 수였다 라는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세돌 구단도 이제 점점 이제는 이제 형세가 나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절망적이었겠죠. 근데 여기서가 이제 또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 이세돌 구단이 말을 하기에 여기서 백의 그 대처가 인간으로서 기대했던 거에 못 미쳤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내가 잘 두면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본 결과 여기서요. 뭐 붙이고 붙이고 이세돌 구단은 이렇게 뛰는 수를 말을 했는데요. 이렇게 뒀으면 내가 무난히 졌을 것이다. 이제 나는 이 수를 기대하고 있었다라고 말을 했는데 실제로 인공지능 그 미니고의 추천수에는 이 수는 없고요. 여기서 여기도 되고 뭐 여기도 되고 여기 언저리 모든은 아니지만 이 많은 부분들이 80%가 넘는 그런 승률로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알파고 입장에서는 이미 백이 질 수가 없는 바둑인 거였던 거예요, 여기선. 그래서 실전에 이쪽 끊었고요. 이 교환을 하고 이쪽을 막았습니다. 제가 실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세돌 구단이 왜 어이가 없었는지. 백이 그냥 이렇게 붙여 막고, 사실 이제 이 붙여 끄는 수의 의미를 살리는 거는 아니죠. 어떻게 보면 정확히는 이 붙여 막은 수는. 하지만 이렇게 한 점을 잡았을 때 이렇게 끊고 지금 선수를 잡고 손을 뺐거든요. 이세돌 구단 생각은 여기가 갑자기 흑집이 많이 불어버렸다. 사실 이 바둑이 끝에 가서 뭐 한 집 반 차이 정도 좀 좁혀졌는데요. 그러니까 인간의 그 사고 방식으로는 이제 여기서 갑자기 집이 불어서는 이거 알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미 차이가 인공지능 알파고 입장에서는 굉장히 널널하게 벌어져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요, 뭐 쉽게 말해서 백이 그냥 이쪽을 늘고요. 뭐 이쪽을 잡는다고 할 때 그때 뭐 이렇게 맞고요. <clears throat> 뭐 이쪽 칠까요? 치고 맞거나 이렇게 해도 백의 승률이 80%가 여전히 넘고요. 여기서 그냥 백은 살기만 하면 된다. 뭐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사실 여기 끊었던 돌도 있으니까 얼마나 활용수단이 많겠어요. 그냥 이쪽 막아도 되고. 이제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은데 뭔가 당시에 이제 알파고 인공지능하고 처음 두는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이 자리에서 지금 중앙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둘 거다. 그런데 그 기대를 저버리고 갑자기 생뚱맞게 이쪽을 막고 이 한 점을 먹고 여기를 집을 지어주다니, 이거 얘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얘는 아예 그냥 다른 차원의 바둑 두는 생명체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인간 세계에서의 그런 차원에서 사고를 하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기대를 어긋나면 얘는 나보다 하수고, 그런 사고방식이 이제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지금 미닉으로 돌려보니까 바둑은 이미 끝나 있더라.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자, 실전을 보여드리면요. 이쪽을 젖히고 이제 손을 뺐습니다. 지금 이쪽 사활이 완전치가 않기 때문에 궁여지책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요. 여기서가 이제 또 이 바둑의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바로 여기를 쳐들어왔는데요. 이거는 지금 이 장면에서 오른쪽 우변은 지금 인간 차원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거 무조건 흑집입니다. 어떻게 여기를 들어와요? 그런데 여기를 들어와서 지금 수를 낸 겁니다. 이게 수가 되는 자리였던 거예요. 여기서 이제 들어와서 알고 봤더니 흑이 이 돌을 잡을 수가 없는 걸 알았을 때 그때 이 바둑을 관전하던 모든 프로기사들이 굉장히 놀랐고 제가 생각하기에 이건 차원이 다른 수읽기다. 인간보다 한 수 위에 한 차원 높은 수읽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보실게요. 치받고 <clears throat> 나오고 달립니다. 자, 여기서 당연히 이제 이쪽을 받고 싶은데요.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이제 이걸 끊고 만약에 이쪽으로 이으면은 이제 젖히고 이제 호구 치는 수가 선수가 되죠. 여기 약점을 이제 지켜야 되는데 이거 살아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돌이 못 살아있죠. 여긴 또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난리가 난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이제 흑은 이쪽을 살릴 수가 없고 뭐 다른 식으로 돌아야 되는데 그럴 바에야 실전에 여기서 이제 수읽기를 하더니 이세돌 구단 이쪽으로 양보를 했는데요. 여기를 딱 두니까 지금 이 돌이 끊겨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걸 나와서 끊을 수 있어야 되는데 막는 순간 지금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이 수상전이 지금 흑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피 같은 석점이 선수로 떨어지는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이게 천하 이세돌 구단을 상대로 뭔가 지금 여기를 선수로 귀석점을 이렇게 도려낸 그런 상황인데 너무 말이 안 되죠. 어떻게 이세돌 구단을 상대로 수가 날 것 같지도 않은 상황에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석점이 잡혀버렸고요. 백이 선수를 잡아서 이 귀 쪽을 지켰죠. 반상 최대였고요. <coughs> 흑이 이쪽을 잡았고 백이 이었고. 자, 여기서는 완연한 백의 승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알파고의 기력을 의심했던 부분이 제가 기억나는 게, 여기를 이제 인간 기준에서는 뛰는 게 정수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뛰면은 요거는 이제 귀 쪽 사활에 아무런 선수도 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백이 이쪽을 잇는 것을 선수가 할 수가 있는데, 실전에는 여기서 그냥 맞고 요렇게 처리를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판후이와 알파고의 대결에서도 그렇고 이제 부분적인 사활에서 인간 기준에 정확한 정답을 두지 않는 거를 우리가 봤는데, 그게 이제 알파고한테는 승패 전혀 지장이 없었던 거고요. 지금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첫 번째 대국에서도 이쪽 귀 쪽에서 백의 응수가 인간 기준과는 조금 어긋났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은 당시에 이제 한 판만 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알파고의 기력에 아직까지는 의심하는 그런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완전히 지금 다른 차원의 수읽기 능력, 어떤 전체를 보는 눈, 그런 걸 갖고 있는 생명체였는데 이 부분에 또 인간 기준에 아니었다고 해서 이제 우리 인간 입장에서는 그 알파고의 기력을 의심했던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오류였지 않나, 인간의 오류였지 않나, 그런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바둑은 이후로 더 진행을 하다가 이세돌 구단이 돌을 거뒀고요. 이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당시에 이세돌 구단은 좌귀 쪽에서 백의 대처가 상식적이지 않았다. 그 부분이 이제 물음표였기 때문에 일단 생각보다 강하다는 건 알았지만 내가 잘 두면 이길 수 있다라는 그래도 어떤 생각을 하고 이국에 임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이국의 내용이 또 달라졌을 거라고 하는데요. 이국에서는 또 어떤 내용이 펼쳐졌을지 저는 다음 시간에 이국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